A6 전륜 프리미엄이고요. 외장 컬러 이게 Permanent Blue입니다. 굉장히 또 이쁜 컬러고 이십오 년식부터는 전부 다 블랙 에디션 이렇게 블랙 패키지로 나오기 때문에 그릴도 블랙이고요. 사이드 미러라든가 윈도우 몰딩도 전부 다 블랙입니다. 전륜 프리미엄 이렇게 좀 심플하게 휠이 들어가 있고요. 파이브 스포크로. 사륜 프리미엄은 투톤 커팅 휠로 들어가 있어서 사륜 프리미엄이 훨씬 더 휠이 이뻐요. 상관없으시면은 뭐 그냥 구매하셔가지고 휠을 바꾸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S라인 사이드 scuff에다 이렇게 아우디 welcome light 적용이 되어 있고요. 시트 포지션도 좀 낮은 편이라서 탑승해서 편안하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라든가 adaptive cruise, 그리고 굳이 뭐 아우디가 쿼트로가 좀 매력 포인트긴 한데 굳이 사륜구동 필요 없으신 분들 전륜구동 하시는 게 또 괜찮습니다. 전륜구동이 아무래도 조금 더 가볍다 보니까 연비가 더 낮거든요. adaptive cruise, 뭐 전방안개등, 후방안개등 들어있고 우드 마감도 굉장히 좀 고급스럽게 바뀌었고요. 주행 모드 변경, 뭐 주, 전방 카메라든가 주차 센서, around view, armrest 한쪽에도 수납 공간이랑 뭐 armrest 한쪽에 휴대폰 무선 충전, C타입 충전구 두 개 들어가 있고요. 승차감도 편안하고 주행 안정성도 좋기 때문에 또 할인도 많이 돼서 에이식스가 굉장히 또 인기가 많습니다. 이쪽에도 수납 공간도 들어가 있고요. 이 열에도 열선 시트랑 송풍구, C타입 충전구 두 개, B pillar 송풍구 들어가 있고요. 이 열 승차감도 편안합니다. 그리고 뒤에 이 크롬 부분도 전부 다 블랙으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좀 더 스포티함도 부각이 됐고요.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, 음. 복합 연비는 이제 십일 킬로미터가 나옵니다. 에이식스도 좀 재고 있을 때 하시기 바랍니다. 차가 굉장히 좋거든요. 할인도 많이 되고 있고.